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운율입니다. 사람에게 공통으로 주어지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하나는 시간이고 다른 하나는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공평하게 주어지고 또한 사람이 한번 태어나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죽음에 관한 법률 문제 중 상속에 관련된 상속재산 분할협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난 이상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데요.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이 망인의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지 논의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상속입니다. 때문에 살아가게 된다면 내가 상속인이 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피상속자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살면서 한 번은 이 상속 문제를 겪게 될 것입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망인의 재산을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가에 대한 협의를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상속을 상속분에 따라 나눠 갖는 것인데 왜 합의가 필요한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민법에는 상속인들에 대해서 상속분이 정하여 있기 때문에 상속분에 따라 분배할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상속인들의 합의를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매우 중요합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상속인이 여러 명이 있을 때 진행이 되는데요. 만약 상속인이 단독일 경우에는 협의가 필요가 없겠죠. 일반적으로 아버지가 사망하게 되면 이 자녀들과 배우자인 어머니가 공동 상속인이 되게 됩니다. 공동 상속인은 아버지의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지 자유롭게 협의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버지의 명의의 아파트는 어머니가 계속 지내실 수 있도록 어머니한테 상속을 하도록 하고, 아버지의 예금은 큰아들이, 아버지의 자동차는 작은아들이, 이렇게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당사자의 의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법정 상속분과 상관없이 협의가 가능하다는 것이 큰 이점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공동 상속인 사이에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는 부득이하게 법원을 통하여 재산 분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상속 분할이 이렇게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있을까 하시면서 갸우뚱하고 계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상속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유형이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공동 상속인이 많을 경우, 그리고 상속 재산도 많을 경우입니다. 공동상속인이 많다 보니 그 의견을 좁히기도 힘들 뿐더러 그런 와중에 상속 재산도 많다면 재산을 갖고 싶어하는 욕심 때문에 협의가 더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생전증여가 공동상속인 중 한 명에게 치우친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생전에 큰아들만 너무 아낀 나머지 첫째 아들에게 집도 사주고 사업 자금도 지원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는 법적 상속분대로만 상속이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형제들의 불만이 커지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이 분할 협의를 통해 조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분할 협의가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들에 있어서 상속 재산을 법적 상속분대로 나눠줄 것을 요구하는데요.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만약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속인의 공동상속인 중 일부에게만 생전증여가 상당하였다면 이를 반영한 상속재산 분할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는 법적 상속분대로 상속을 청구하는 것이니 복잡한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먼저 망인의 상속재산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 재산이 현재 얼마만큼의 가치를 하는지, 생전증여, 그리고 기여분들이 존재할 경우 이를 반영한 구체적인 상속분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보다 많은 법적 쟁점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렇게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